아, 장난 아니었죠. 상현, 일단 상현이 형 지나가고 나면 저 쌤 누구냐, 이름은 안 알려줘도 된다, 번호만 알려달라, 뭐 이 정도.
음. 안녕?
선생님 지금 뭐 하고 계신가요? 선생님, 인턴이 너무 꿀 빠시는 거 아닌가요?
지금 뭐 하시죠?
쉬고 있어요.
무슨 과?
순환기 내과 인턴이에요. 어제 잠을 너무 못 자가지고 피곤하네요.
공부는 잘 되시나요?
해야 됩니다. 아직 멀었어요. <laughs> 인상 좋게 나오네.
지금 어디 가시죠?
점심 먹으러 갑니다.
네.
왜? 점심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오, 니, 아, 니 똑똑하다. 이렇게 받았어야 되는데. 네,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야, 니 진짜 똑똑하다.
오, 오.
어디서 난 건데?
휴게실.
휴게실?
저기 별관에.
아. 자, 한잔 해라.
자, 이제 뭐 하실 거죠?
아, 책 좀 읽어야죠. 근데 오줌 마렵네. 어, 이거 그게 없다.
지금 어디 오셨죠? 어?
지금 강화도예요.
아,
강화 시사이드 리조트. 유튜브 하는 거예요?
자, 지금 기분은?
어, 아, 제 기분이요?
어,
상현이 형과 함께라면 좋죠.
예.
너무 힘이 좋아. 정 선생은 출연하는 거 좋아하거든.
아, 옆, 예.
아, 좋아하죠, 좋아하죠.
뭐 먹고 있어요?
찍고 있나?
음.
음, 지금 고메너츠 리저브라고 맛있는 견과류 먹고 있어요.
뭘 찍고 계시는 거죠?
<laughs> 영상이에요.
뭐 하고 계시는 거죠? <laughs> 할 게 없어. 빨리. 아, 이것도 정경이 유튜브에 올라가나?
유튜브에 올라간다 이제.
나 구독하려고.
아, 이미 구독하고 있어.
그래? 마흔세 명 중에 한 명이야?
음.
나 형의 그
이렇게 생겼지?
자, 대존잘러 잘하고 있나? 화이팅.
Thank you.
동영상이야.
동영상이야?
뭐 하시죠?
그 전에 찍었던 영상 한번 보고 있습니다.
요즘은 무슨 과 도시나요?
지금 소아과 들고 있습니다. 소아청소년과. 할만해요.
어떤가요? 네.
어? 이거 누구지? 이거 누구예요? 이거? 이거 누구냐고 이거. We are only eleven, but acting like grown-ups, like we are in the present. Never under the covers. 아, 근데 내가 너무 실수를 많이 해서 도저히 안 되겠다. <laughs>
어고 지금 동영상이야.
동영상이지. 지금 어디 가고 있냐면 초밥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음.
처음 가봐요.
음.
처음 가보는데 그 민국이 형이 추천해줘가지고 가보려고 합니다.
음. 저게 뭐죠, 지금?
지금 이제 중국 우한에서 발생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유행하고 있어가지고 지금 이제 전국이 난리예요.
음.
병원도 지금 저거 전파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안간 힘을 쓰고 있습니다. 자리 많다.
응?
자리 있다. 아직도 찍고 있나?
네, 밥이 나왔습니다.
맛있어 보이나?
맛있어 보이지? 아, 배고프다. 이거 아까 먹는 방법 있었는데?